전 사업에 실패했습니다.
대위로 전역 후 모은 돈은 전부 사업자금으로 올인했으나 헛된 꿈이었을까요? 잘 될 것만 같은 사업은 이 년째 그 자리, 자금 바닥, 인내심도 바닥, 도저히 사업을 진행할 수 없어 아르바이트를 알아봅니다. 당장 라면 하나 먹을 수 있는 돈밖에 없어서 화류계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저 딴에는 칠 년 일한 세월을 군대에서 지내왔던지라 사회생활이 낯선 게 당연합니다. 그래도 대학 시절 아르바이트로 나이트에서 웨이터로 일했던 적이 있어서 나름 자신은 있었습니다. 그렇게 알아보던 도중 당장이라도 나를 필요로 한 사장님을 만나 면담 후 다음날부터 바로 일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당장 죽게 생겼는데 뭐라도 하자. 솔직히 쉽지 않은 선택이었고 예전에 했던 아르바이트하고는 또 다른 세상이니 겁도 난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전 갈 곳이 없어요. 선택지가 없었고 일단 끼니부터 해결하자는 마인드로 출근을 했습니다. 출근 일주일 후 라면으로 끼니를 채우는 건 끝났고 밀린 월세도 일달치 정도는 납부했습니다. 출근 일달 후 밀린 월세 삼 달치 완납. 기존에 하던 사업 다시 시작. 출근 삼 달 후 다시 시작했던 사업이 잘 되기 시작했어요. 낮에도 너무 바쁩니다. 밤에도 일을 해야 하니 갑자기 평균 수면 시간이 서른네 시간. 툭하면 졸고 뭐 하나 집중할 수 없어 출근 오 달 후 화류계는 그만두기로 합니다. 역시 화류계만큼 쉽게 벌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조금 써가며 버틸 수는 있었습니다. 그렇게 다시 시작한 지 일 년 후 각종 오픈마켓 홍보 게시들 등 많은 온라인 활동을 하다 보니 주문 및 미팅 등 많이 바쁜 일 년을 보냈습니다. 이 년 후 저는 신용불량자가 됐습니다. 잘 되던 사업 속 친구로 인한 금전 손실, 또 다른 친구로 인한 추가 금전 손실, 도저히 이자를 감당할 수 없어서 회생 신청을 하고 사업도 절반을 접게 됩니다. 삼 년 후 상실감, 배신감, 후회감 이대로 포기해야 하는 결정을 내릴 시기까지 온 그때 현재 배우자이자 그 당시 저의 정신적 지주였던 다 아린 엄마 덕분에 다시 정신 꽉 붙잡고 열심히 살아보기로 결심합니다. 사 년 후 서로 바쁜 일 년을 보내고 결국 결혼합니다. 오 년 후 이쁜 딸을 낳고 제 인생 제삼 막을 주 양육자로 다시 시작합니다. 여태 일 사 년차 중 가장 힘듭니다. 이유. 왜냐면 저는 주 양육자지만 본업도 하고 추가로 대리운전까지 하니깐요. 밤낮 없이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 어느새 조금은 나아진 삶. 육 년 후 아직도 주 양육자이면서 투잡 중 힘들다 보니 처가집 손을 빌리고자 처가 살이를 선택함. 확실히 혼자보단 둘이 낫고 둘보단 넷이 낫지 크. 장모님이 힘드시지만 장인어른 좋아하시는 거 보면 음 이제 북가 크크. 이렇게 조금은 숨도 고르고 일할 수 있는 여건이 생겼으니 다시 사업 시작. 하지만 자금 확보가 쉽지 않아 결혼할 때 받은 금 전부 플러스 돌반지까지 팔아치워가며 사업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 본업, 투잡, 육아, 새로운 사업까지 발악하는 아빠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꼭 지켜봐 주세요.